사실 오늘 본문은 여호수아서의 핵심 메시지를 아주 잘 드러내주는 그런 말씀입니다. 본문을 보면 갈렙이 여호수아에게 와서 헤브론 땅을 달라고 요구합니다. 여호수아는 갈렙에게 갈렙의 요구를 들어주죠. 사실 이것은 갈렙이 특별 대우를 요구한 겁니다. 여호수아가 갈렙을 특별 대우해 준 겁니다. 왜냐하면 이 가나안 땅 분배는 지파별로 하는 거예요. 그러면 그 지파 안에서 또 시족별로, 가문별로, 가정별로 하거든요. 개인에게 하지 않거든요. 근데 오늘 말씀 보면 갈렙이 그런 원칙을 어기고 개인 나에게 개인 분배를 해달라라는 특별 대우를 요구하고 있습니다. 여호수아는 또 그런 갈렙의 요구를 들어주고 있습니다. 갈렙은 특별 대우를 받았습니다. 오늘 우리로 하면 하나님께 특별한 복을 받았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특별한 복을 받기를 사모하시고 받는 여러분들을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 보면 갈렙이 그런 특별한 복을 받은 이유는 하나입니다. 바로 그가 충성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8절 말씀 볼까요? 나와 함께 올라갔던 내 형제들은 내 백성의 간담을 높게 하였으나 나는 내 하나님 여호와께 충성하였으므로 그랬습니다. 이런 갈렙이 정탐꾼으로 섬겼을 때 말합니다. 갈렙의 나이 40세 때 가나안 땅을 정탐했어요. 12명이 갔는데 그때 10명은 부정적 보고했습니다. 우리는 가나안 땅을 정복 못합니다. 그 사람들을 못 이깁니다. 그래서 백성들의 간담을 녹아서 완전히 주저앉게 만들었어요. 하지만 여호수아 갈렙은 하나님이 하시면 할 수 있습니다. 믿음의 보고를 했어요. 그 믿음의 보고가 바로 하나님을 향한 충성이에요. 이에 모세가 여호수아와 갈렙에게 개인적으로 땅을 주겠다고 약속한 거예요. 8절입니다. 그날에 모세가 맹세하여 이르되 내가 네 하나님 여호와께 충성하였은즉 네 발로 밟는 땅은 영원히 너와 네 자손의 기업이 되리라 하였나이다. 즉 이런 특별한 대우를 받게 된 것은 갈렙이 충성한 충성의 대가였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충성하는 사람이 하나님께 특별한 복을 받습니다. 복은 하늘에서 어느 날 뚝 떨어지는 우연이 아닙니다. 믿음으로 충성한 사람에게 주는 보답이고 상급입니다. 구원은 믿음은 받습니다. 하지만 기도응답 축복은 믿음으로 충성한 사람에게 주어집니다. 이게 여호수아서의 메시지예요. 홍해바다는 그냥 건넜습니다. 하지만 가나안 땅을 정복하는 데는 믿음의 충성이 필요한 것입니다. 이런 하나님께 충성하기를 바랍니다. 근데 충성은 뭐냐? 오늘 말씀은 충성은요, 하나님 주신 약속의 말씀을 바라보고 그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사는 거예요. 충성은 무조건 열심히 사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특별 대우를 해주시겠다고 말씀하신 게 갈렙의 나이 40세였고요. 지금 그 약속의 말씀이 이루어져서 특별 대우로 땅을 받은 건 85세예요. 몇 년 흘렀습니까? 45년이 지난 거예요. 그러니까 갈렙은 그 45년 동안 하나님 주신 40살 때 주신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그 말씀을 향해서 나와 살았다는 거예요. 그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모든 어려움을 이겨내는 겁니다. 충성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약속이 이루어질 것을 믿으며 하나님 말씀에 순종해 사는 것. 그게 바로 충성입니다. 내 열심으로 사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이 이루어질 것을 믿으며 사는 것이 바로 충성인 것이죠. 여러분, 세상적으로 열심히 사는 사람들은 많습니다. 좋은 학교에 가기 위해서, 좋은 회사에 들어가기 위해서, 결혼하기 위해서, 성공하기 위해서 열심히 노력합니다. 그것을 충성이라고 하지 않습니다. 그냥 목표가 자기가 잘 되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기의 뜻이 이루어지는 것이거든요. 그런 열심을 세상에 취해 산다 이렇게 말합니다. 세상 성공에 취하는 거고요. 세상 사람의 인정에 취해 사는 거예요. 세상 열심이 취해라면요, 충성은 향해입니다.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향해 나가는 거예요. 하나님 약속의 말씀이 이루어지는 때를 향해 나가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향해 나가는 겁니다. 충성은 취해가 아니라 향해입니다. 취해는 도구죠. 내 목적과 뜻을 이루기 위한 도구가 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의 신앙생활이 취해가 되면 안 됩니다. 향해가 돼야 됩니다. 내 뜻을 이루기 위해서, 사람들에게 믿음 좋다고 하는 인정을 받기 위해서 그렇게 믿으면 우리가 하나님으로부터 받는 게 없습니다. 신앙생활 오래 해도 남는 게 없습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신앙생활은 어떻습니까? 취해입니까? 향해입니까? 내 믿음이 내 열심에 취하는 건지 아니면 충성인지를 점검할 수 있는 기준이 하나 있습니다. 그건 뭐냐? 세상이 커 보이는가? 하나님이 커 보이는가를 한번 점검해 보면 돼요. 오늘 말씀에서 갈렙이 달라고 한 헤브론 땅은 아직 정복되지 않은 미정복지예요. 왜 정복 안 됐느냐? 그 땅에 아낙 자손이 살았거든요. 아낙 자손은 거인 족속이에요. 아낙 자손의 후예가 누구냐? 바로 우리가 아는 골리앗이에요. 무시무시해서 아무도 못 나갔잖아요. 똑같아요. 그 아낙 자손이 너무 크니까 이스라엘 사람들이 헤브론을 정복할 생각 자체를 못한 거예요. 근데 85세의 갈렙이 거인이 있는 헤브론 향해 나아갔어요. 자, 12절 말씀 갈렙이 이렇게 말을 합니다. 그곳에는 아낙 사람이 있고 그 성읍들은 크고 견고할지라도 여호와께서 나와 함께 하시면 내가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그들을 쫓아내리이다 하니. 아낙 자손이 크죠? 하지만 여호수아는 거기 굴하지 않았어요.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을 더 크게 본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담대하게 저 산지를 내게 주소서 하고 달려나갈 수 있었던 거예요. 충성된 사람의 특징은 뭐냐? 세상보다 하나님을 더 크게 봅니다. 세상에 좋은 것이 아무리 커 보여도 하나님이 더 좋아 보이는 거예요. 모세 그랬잖아요. 히브리서 보면 애굽에서 주는 어떤 보화보다 하나님 상 주심을 바라봄이라. 하나님 주신 상이 더 커 보이니까 그런 유혹을 이길 수 있는 겁니다. 어떤 장애물을 만나고 어려움을 당하고 상처를 받아도 때로 그것 때문에 잠깐 흔들릴지언정 다시 중심을 잡고 하나님을 바라봅니다. 왜냐? 그 고난보다 하나님이 더 커 보이니까. 하나님 이기게 하실 거니까 보는 거죠. 그게 바로 충성된 사람입니다. 상황을 믿지 않아요, 여러분. 말씀을 믿는 거지. 될 것 같은 상황이면 하고 안 될 것 같으면 안 하고, 그건 충성이 아니에요. 충성은 내 상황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바라보는 거죠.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는 거예요. 그런 사람이 충성된 삶을 살 수 있고 하나님께 상을 받고 복을 받습니다. 그것이 여호수아서죠. 여러분, 충성된 믿음을 달라고 기도하십시오. 여러분 앞에 문제가 보이고 어떤 어려움이 있어도 그것보다 하나님이 더 크게 보이게 해달라고 여러분 기도하십시오. 그래서 충성된 삶을 사시기 바랍니다. 그 충성된 삶의 끝에서 기도가 응답되고 하나님께 면류관을 받는 성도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